좋다는 표현은 어, 또 제가 알아요. 이 사람은 손이 있으니까 어, 좋다. 쓰다듬고 만지고 이렇게 손 만지고 아이고 좋다 이렇게 포옹도 해주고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개들은 뛰어올라 깡충깡충 뛰어올라 꼬리를 막 흔들어. 그러면서 사람 손은 손 역할을 하는 게 혓바닥입니다. 혓바닥으로 막 핥아요. 이렇게 손이나 이런 데를 에, 애정 표현을 할 때 개들은 막 그냥 막 핥아줍니다. 얼굴이고 어디고 막 핥어. 어, 그게 이제 좋다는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게. 음. 자, 그런 걸로 봤을 때 이 개들이 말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을 하는 개들을 인간이 먹을 게 아무리 없어도 그렇지 그 개를 잡아먹어야 되겠습니까? 어? 개들도 태어날 때, 응? 자기들이 모르고 태어났지만 살으려고 태어난 거지. 그럼 인간은 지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 있어요? 태어났으니까 태어난 거잖아. 태어나고 보니까 사람으로 태어난 거잖아. 나는 사람으로 태어나야지 하고 마음 먹고 태어난 사람들이 있냐고. 어? 도 닦은 스님들 빼고는 웬만한 인간들은, 어? 우연자연히 뭐 태어나고 보니까 자기가 인간으로 태어난 거지 태어나는 줄도 모르잖아요. 개들도 똑같아요. 어떻게 하다가 태어나고 보니까 개로 태어난 거야. 응? 그러면 걔네들이 죽으려고 태어났냐고요? 살으려고 태어났지. 그러면 개는 개대로 개처럼 살면 되거든요. 이렇게 팔딱팔딱 뛰고 놀고 사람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어, 어, 이렇게 저, 어, 자기가 이제 싫어하는 개, 음, 쥐도 좀 잡고. 우리 효심이는 쥐 한 지금까지 작년에 추산을 해보니까 한 열두세 마리, 세 마리 효심이가 잡아낸 것 같아요. 그 쥐를 우리가 싫어하는 거 아니까 효심이가 얘가 똑똑해. 귀신같이 생쥐들을 잡아서 어, 이게 없앴어요. 어, 잡은 게 열, 열두 마리, 열세 마리면은 안 보이는 게 그거의 열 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산이기 때문에 주변으로 들쥐가 엄청 많다는 얘기야. 그래도 효심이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쥐들이 이제 숨어 다니고, 어, 함부로 이 천불암 근처로, 어, 함부로 왔다 갔다 못 하는 거죠. 얘네들이 왔다 갔다 하다가 걸리면 죽으니까. 효심이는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주-, 사람한테 이로운 역할. 그래서 개는 개처럼 살려고 태어난 거예요. 어? 어? 그렇잖아. 어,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이 말을 못한다고 해서 이 개를 고기로 잡아먹고 푹 삶아가지고, 예? 막 푹 끓여가지고, 어? 그 부추랑 넣어가지고 참깨, 예? 가루 뿌려가지고 그걸 후루룩 후루룩 마시고, 이 몸에 보신탕이 좋다고 해가지고 그걸 먹으면 되겠냐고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개를 안 키워봤으니까 몰라. 이 개고기 먹는 사람들은 음, 자기가 개를 안 키워봤으니까 몰라요. 그리고 개를 키운다고 하더라도 애정으로 키운 게 아니에요. 사육하듯이 집에서 남는 밥찌끄리, 밥찌끄레기 처분하듯이 돼지 키우듯이 밥찌끄레기 키우듯이 사랑이 없이 키운 사람들은 그 개도 팔거나 잡아 먹어요. 그런데 가족처럼 생각하고 그러는 사람들은 절대, 에, 개고기 안 먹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음, 이 개에 연관돼서 먹고 살고 수입을 창출하는 사람들한테는 미안하겠지만은, 음, 이거는, 어, 식용으로 금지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번 정권에서 제일 잘한 거는 저는 개고기를 식용금지 법을 내렸다는 거. 저는 이거는 아주 잘한 법안이라, 법안이라고 어, 저는 어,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어, 김건희 여사님이 아주 한 일 중에서 개고기를 식용으로 못 먹게, 먹지 못하게, 에, 이렇게 이제, 에, 법을 통과시키게끔 한 거에 대해서 어, 아주 저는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여러분들도 개를 키워보면 알, 압니다. 그 개를 잡아먹으면 안 된다는 거를 애완견들도 주인한테 이야기를 하고 애교를 부리고 말을 합니다. 개 키우는 사람들은 그 동물들이랑 대화를 해요. 가족같이 키웁니다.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개랑 대화를 할 줄 모르는 동물하고 교감을 못하는 이 인간들이 잡아먹어요. 그게 식인종이랑 뭐가 다릅니까? 식인종이랑 똑같이 사람 잡아먹는 식인종이 어디 아프리카에 있다며요. 그 사람들은 사람 잡아먹어서, 어, 잡아서 그거 삶아 먹고 불에다가, 예? 구워 먹고 내장 꺼내서 간을 생간으로 꺼내 먹고 그 맛을 아는 거야. 어? 사람 고기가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뭐, 어, 썰입니다. 들은 썰. 고-, 이 세상의 고기 중에서 사람 고기가 제일 맛있대. 그거는 식인종이 한 얘기야. 식인종들이. 사람 잡아먹는 식인종들이. 식인종들은, 어? 사람도 잡아먹는 고기인 줄 알고 잡아먹잖아요. 얼마나 무식하고 미개합니까? 그거랑 뭐가 달라? 개 잡아먹는 거랑 식인종이 사람 잡아먹는 거랑, 어? 미개한 거는 똑같잖아요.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현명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그런 거를 못 먹게 막아야지. 식인종한테는 야, 니들 사람은 잡아먹는 게 아니야. 다른, 어? 어, 다른 고기를 잡아먹든지 해라. 알려줘야지 되는 거랑 똑같아. 어? 미개한 사람들한테는 개고기도 마찬가지야. 아이, 개고기 먹지 마. 이 개도, 어, 영물이기 때문에 똑똑하고, 어? 사람을 지키는 동물이고, 어, 그래. 개고기는 먹지 마. 아주, 어, 이거는 먹으면 안 돼. 요즘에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개고기를 잡아먹어요. 응? 옛날에 개고기를 잡아먹던 시절에는 옛날에 먹을 거 없을 때, 에, 개를 키우면서 밥찌끄러기 같은 거, 그거 뭐, 그거, 그냥 부족물 같은 거, 어, 집에서 나오는 그거 이제 버리기 아까우니까, 음, 버릴 때도 맛, 만만치 않고 그랬으니까 사람들이 먹다 남은 찌꺼기 같은 거, 그거를 주워서 개를 키우고, 여름에는 이제, 예? 먹을 게 없으니까 다 옛날 사람들은 이제 뭐 일찍 병 걸려서 죽고 그랬잖아요. 근데 단백질 섭취를 해야 되는데 집에서 키우던 개를 잘 키워가지고, 음, 한여름에 이제, 에, 그거를 가지고 이제 삶아 먹고, 뭐 소금 찍어 먹고, 아무튼 그렇게 해갖고 먹고 나면은 그래도 몸이 이게 이제 단백질을 고기를 먹었으니까 뭐 힘이 생기고 보양식이 되는 것처럼 느꼈겠죠. 어, 그 옛날 사람들이 먹을 거 없을 때 개고기를 잡아 먹은 거예요. 자, 이 개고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개고기는 어, 그, 어, 이영돈 피디가 먹거리 파일 엑스파일에서 개고기에 대해서 성분을 분석을 했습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개고기 성분을 했을 경우에 이 개고기가 전혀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특별한 유용한 어, 고기가 육질이 효혐이 사람 몸에 좋은 효과가, 어, 없다. 그걸 밝혀냈어요. 뭐 소고기보다 특별하게 없다. 좋은 게. 돼지고기보다 특별하게 좋은 성분은 없다. 다만 콜레스테롤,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에, 그 기름기가 음, 조금 더, 어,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약간 좀, 어, 살짝 올라가 있는 수치가 나왔다. 어, 그걸로, 어, 봤을 때에, 에, 이 보신탕은 과연 몸에 좋은가? 어, 그게 있습니다. 한번 지금 유튜브 영상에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영돈 피디가 먹거리 엑스파일에서 개고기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전혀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좋은 게 하나도 없다고 이미 연구가 됐습니다. 어, 그럼 옛날 사람들이 개고기를 보신탕으로 먹었다는 거는 무식할 때, 미개할 때에, 예, 먹었던 거예요. 개가 땀을 안 흘리잖아요, 여름에. 그러니까 개고기 먹으면은, 어, 사람도 여름에, 예, 땀을 안 흘리고, 어, 그 뭐 더위를 이겨낼 줄 알고 먹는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음, 아주 그거는, 음, 안 좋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먹을 게 없어서 개고, 개를 잡아 먹어, 먹겠어요. 안 좋지. 근데 어쨌거나 아무튼 고기에 대한 이야기는, 음, 그렇고, <clears throat> 이제 운명적으로 이 무속적으로 볼 때 이 개고기를 또 이제, 어, 칠성벌전이다 어째다 했는데 제가 이제 그게 뭔가 했는데 이제 제가, 어, 이렇게 이제 임상을 계속 해본 결과, 아, 직접, 어, 이제 경험을 하게 된 게 있습니다. 음, 손님들이 이 점사를 보러 왔을 때에, 어, 어, 이제 점사를 보러 왔을 때 이 사람들이 어떤 거를 물어보기 위해서 오거든요. 음, 자기들이 궁금한 거, 답답한 거를 알아, 알아내려고, 알아보려고 이 점쟁이의 말을 듣기 위해서 옵니다. 근데, 에, 이거 뭐 제가 예, 예전에 얘기했었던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제 방송을 꾸준히 본 분은 아, 예전에 얘기했던 거구나. 근데 또 한번 들으세요. 어, 젊은 아가씨 사주를 넣더라고요. 어, 어떤 분이. 그러니까, 어, 엄마인 것 같아요. 엄마가 딸 사주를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주를 보니까, 어, 머리도 엄청 똑똑하고 영년머리를 가지고, 음, 막 그래, 그래서 사주가 아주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운도 좋고 뭐 아주 그래. 그래서 나오는 대로 얘기했죠. 아, 운도 좋고 뭐 머리도 엄청 똑똑하고, 음, 뭐 이 사람은 잘 되면은 뭐 이런 뭐 검사나 뭐, 어, 이런 뭐, 뭐 판사 얘기는 안 했고 검사나 뭐 변호사나, 음, 아무튼 사자 들어간 뭐, 어, 전문적인 일을 할 수 있는, 어, 운명을 가진 사주팔자다. 매우 좋다. 사회적으로, 어, 이렇게, 예, 명망 있는 직업을 갖는, 어, 사주팔자인 걸로 나온다. 그리고, 어, 운도 좋다. 어, 그렇게 나왔는데, 다 맞았어요. 의사래, 의사. 어, 의사 공부해가지고, 어, 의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돼가지고 자기 딸내미가 의사가 돼서 이제 병원에서 이제 의사 의료 행위를 하면서 의사로서 살고 있었죠. 그러면 의사, 박사, 뭐 검사, 판사, 변호사, 사자 들어간 거는 어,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그래도 뭐 괜찮잖아요. 의사, 뭐 여러분 직업이 미천한 직업입니까? 아니잖아요. 어, 어, 뭐 의사 하면 그래도 어우 의사네 이런 이런 직업이잖아. 근데 의사였는데 운도 좋다고 이렇게 이제 점괘는 나왔었는데 제가 사실 그게 틀린 거예요. 틀렸어. 이 엄마가 얘기하는데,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는 다 맞는 것 같은데 음, 한 가지가 조금 안 맞는 게 있어요. 그러더라고요.